지금 보시면, 네, 지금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얘를 드래그 해볼게요. 이렇게 돼, <laughs> 이렇게 되는 게 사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네, 그리고 얘가 지금 더 우선적으로 나오죠. 자, 요걸 한번 개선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거 따라다녀야죠. 이거 얘가 사실 따라다니라고 있는 건데 안 따라다닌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 자, 자, 모바일, 모바일 top bar, 모바일 top bar는 position fixed 하면 당연히 너비가 이렇게 움츠러들거든요. 움츠러들고요. 이 상태에서 top 영, left 영, 너비 백 퍼센트만 해주시면은 얘는 따라옵니다. 따라다녀요. 그 다음에 네, 지금 여기 글자가 이렇게 겹쳐서 나온다는 게 말이 안 되죠. 그래서 모바일 top bar의 z-index는 엄청 높아야 되니까 천으로 줄 거예요. 천. 네. 그 다음에 모바일 사이드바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이드바도 z-index가 높아야 되니까 천을 줄 거예요. 그럼 감히 얘네들이 올라올 수가 없어요. 네. 일단 됐죠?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문제가 있어요. 잘 보세요. 지금 제가, 어, 그 전에 최신 게시물이라 썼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어, 지금 원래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최신 게시물 나오고, 그 다음에 타이틀 나오고, 그 다음에 글 나오고 이렇게 했는데, 얘가 유령화 되면서 어떻게 됐어요? 얘가 유령화 되면서 얘네들이 위로 빨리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네, 그러니까 이거는 모바일 사이드바의 높이가 이렇게 어디 갔어? 어, 그쵸. 모바일 top bar의 높이 이렇게 해놓기를 정말 잘했죠. 이렇게 해놓으면은 뭐가 좋냐? body에다가 이렇게 주시면 돼요. body에다가 padding top 한 다음에 요거를 딱 주시면 body에 padding top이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 묻혀있던 이 녀석이 쏙 빠져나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음, 됐어요.